공간을 가득 채우는 환상적인 빛, 빛의 조각가라 불리는 설치 예술의 거장 제임스터렐의 작품이 스키장 눈 위를 뒤덮는다면 어떨까요? 다시 돌아올 겨울, 세계에서 가장 예술적인 스키장이 억만장자의 손에서 탄생한다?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스트리밍 서비스로 꼽히는 넷플릭스의 공동 창립자이자 회장인 리드 헤이스팅스. 뛰어난 선구안으로 할리우드를 뒤집어 놓은 그는 싫어도 봐야 하는 광고, 영화관에서만 볼 수 있는 영화 등 미디어 생태계 불변의 법칙들을 순식간에 녹아내리게 한 장본인인데요. 그가 넷플릭스를 통해 벌어들인 돈은 약 팔조 원 추정. 그야말로 성공한 아이티 사업가를 대표하는 인물이죠. 헤이스팅스는 지난 이십삼 년 장장 이십오 년 동안 지켜왔던 최고 경영자 자리에서 내려와 회장직을 맡으면서 일선 경영에서는 물러났습니다만 항간에선 여전히 그가 넷플릭스의 뒤를 이을 예술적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대한 조각상 위를 달리거나 막 뛰어넘는 상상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여기 넷플릭스의 창립자가 새로운 차원의 엔터테인먼트 시대를 열기 위해 사들인 스키장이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창립자에게 블록버스터 영화 뺨치게 익스트림한 취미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스노우보딩인데요. 헤이스팅스는 지난 이천십오 년 보드를 타다가 크게 다쳐서 씨이에스에 참석하지 못한 적도 있고 종종 인터뷰를 통해서도 사랑을 밝혀왔죠. 그런데 몇 년 전부터 그가 자신의 사업적 선구안을 이 취미에 사용하려는 듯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한 스키장 리조트의 최대 소유주가 됐거든요. 이십삼 년 기준 미국엔 사백팔십 개의 스키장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가 매수한 파우더 마운틴 스키 리조트는 스키를 탈 수 있는 면적이 북미에서 가장 큰 리조트입니다. 총 면적만 팔천사백팔십사 에이커, 오십사 개의 트레일, 아홉 개의 리프트를 가지고 있고 낙원 같은 자연의 품에 안긴 유타주에 위치한 스키 리조트죠. 다만 이게 사업적 잠재력이 뛰어나다거나 투자 가치가 엄청나다고 평가되는 매물은 아닙니다. 이미 지난 십 년 동안 아이티 부자들을 위한 친환경 스키 리조트로 재탄생시키려다가 실패한 과거가 있는 리조트였거든요. 헤이스팅스는 매입 이유에 대해 자신과 부인이 지난 오 년간 파우더 마운틴 리조트의 팬이었다고 밝혔지만 그럼에도 그 의도를 궁금해하는 목소리가 많았는데요. 헤이스팅스는 이 인수로 인해 일억 달러, 한화 약 천이백억 원의 부채도 함께 떠안았기 때문이죠. 작년 팔월 헤이스팅스가 듣도 보도 못한 프로젝트를 발표합니다. 바로 스키를 타면서 볼 수 있는 미술관을 만들겠다는 거였죠. 그런데 스키를 탈 수 있는 미술관이라니 머리에 그림이 잘 안 그려지잖아요. 그가 사들인 작품들이랑 참여 확정된 예술가 목록을 보면 좀 감이 잡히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임스터렐, 빛의 조각가입니다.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뮤지엄산에서 그의 작품을 볼 수 있기도 하죠.
보통 조각하면 돌, 나무, 흙 등으로 만들어진 작품이 자연스럽게 연상이 되실 텐데요. 터렐은 이 경계를 깼습니다. 그는 빛을 재료로 다루어서 공간을 조각하는 예술가예요. 그의 빛이 닿은 공간은 어디까지가 끝인지 알 수 없는 오묘한 장소로 재탄생합니다. 그러니까 공간의 제약과 한계 없이 빛 그 자체를 조각하는 아주 독특한 예술가라고 말할 수도 있죠. 바로 이런 터렐의 조명 설치 작품 간츠펠트는 산에 위치한 백오십육 개 스키 코스와 하이킹, 자전거 코스 내에 있는 파빌리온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스키를 타려면 꼭 거쳐야 할 리프트들도 예술 작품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이른바 오락미학으로 유명한 예술가 이제이 힐이 이 작업을 만든데요. 그의 대표 작품 중 하나가 실내에 설치된 롤러코스터라는 점을 감안하면 꽤 그럴듯한 선택입니다. 그는 버려진 회전목마나 롤러코스터를 리프트에 사용하겠다고 밝혔죠. 그 밖에도 미국의 비디오 예술가 아더 자파, 니키타 게일, 대형 점토 작업으로 유명한 레이븐 하프문 등 수많은 작가의 작품이 설치될 예정인데요. 헤이스팅스는 파우더 리조트의 컨셉을 산과 예술의 통합으로 삼고 완성된 미술관의 규모는 만 이천 에이커에 달할 것으로 구상했습니다. 이 아이디어의 시발점이자 헤이스팅스에게 영감을 준 곳, 바로 뉴욕 허드슨밸리에 위치한 스톰킹 아트센터입니다. 미술관이라는 이름과 어울리지 않게 벽도 천장도 없는 이곳은 탁 트인 육십만 평 초원 그 자체가 곧 미술관 역할을 하는데요. 이곳엔 건물 사, 오 층에 달하는 거대한 작품부터 자연을 도화지 삼은 대지미술 작품이 즐비해 있고 그 작품 수는 이백오십여 점에 달합니다. 인근 주민들에게는 휴식 장소이자 관광객들에게는 둘러보기 딱 좋은 핫스팟의 역할도 톡톡히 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조각 전문 미술관이자 조각가들의 성지라 말할 수 있는 곳이죠. 헤이스팅스는 이곳 때문에 예술에 대한 개념 자체가 바뀌었다 말했는데요. 예술 작품을 관람하는 것에 자연과 스포츠가 결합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얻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의 스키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몇몇 작품들은 이미 설치가 됐습니다. 미국의 아티스트 듀오 제라드 앤 켈리의 작품 릴레이는 초보 스키어들이 이용하는 리프트인데요. 알록달록한 패턴으로 덮인 이 리프트는 초보 스키어가 유쾌하게 라이딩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요. 자전거를 타고 종이 비행기 위를 누빌 수 있는 그리핀 루프의 작품과 조각가 다비나 세보의 작품 등이 설치된 상태입니다. 그는 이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작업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물론 이 모든 이야기가 허무맹랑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만 이미 자연과 예술을 합친 선례가 있고 런던의 현대미술관 테이트 모던도 한때는 화력 발전소였다는 걸 생각하면 영 뜬구름 잡는 소리는 아니죠. 이 차 대전이 끝난 후에 런던 시민이랑 기업에 전기 공급을 하기 위해서 세웠던 화력발전소가 테이트 모던의 모태였고 중앙에 솟은 이 건축물 있잖아요. 이게 사실 연기를 내뿜던 굴뚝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엔 이 아이디어도 굉장히 이례적으로 평가받았다고 하네요.
헤이스팅스가 고용한 큐레이터 매튜 톰슨은 파우더 마운틴 리조트가 전통적 조각공원을 벗어나 모험적인 장소로 재탄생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불문율을 바꾼 리드 헤이스팅스. 자연과 예술의 통합을 지목한 그의 선구안이 이번에도 그 능력을 발휘할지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